안녕, 난 동사무소에서 열혈 근무 중인 천사랑 사회복지사야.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자, 여기 김부랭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집도 가난하고 본인도 골골 매일 아프고 집에 틀어박혀 나오지도 않고 매사에 비관적인 사람이지. 엄마가 시장에서 야채 팔면서 생활하는 듯한데 엄청 힘들어하시고 아빠는 술 먹고 매일 싸우고 누나는 가출했다가 들어왔는데 몇 달 있으니 김부랭이 삼촌이 돼버렸네. 형은 그냥 동네 백수. 약간은 막장 집안? 게다가 집안도 엄청 가난하고 암튼 매일 시끄럽게 싸우고 안 깨물기도 하고 그래서 주변 동네 사람들이 동사무소에 신고를 하게 된 거지. 당연히 내가 사회복지사로서 역할은 해야 하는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이 사람을 도와줄까 고민하다가 우선 이 사람을 직접적으로 대면 서비스를 제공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찾아간 거지. 사회복지사로서 상담이나 필요한 정보 제공도 하고 말이야. 사실 아직 일한 지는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자신은 있었거든. 만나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선대나 서로 다른 기관 체계로 연계해서 사례 관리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도 있었어. 이렇게 중개 역할을 하는 게 솔직히 싸우는 거 중재하거나 술 먹은 사람 옹호해주는 것보단 편한 건 사실이야. 천사랑티비 시청 전에 캐릭터 고화질 설정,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천사랑 사회복지사 얘기 잘 들으셨나요? 네. 이렇게 발굴된 자원들을 어떻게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연계를 하는지 한번 이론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 이후에 우리 저희 엽연초에서 일하는 친구들 인터뷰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네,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을 목적으로 하였다. 아, 말은, 말이 굉장히 <laughs> 어려운 것 같은데, 어, 민과 관의 중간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민간 체계에서도 연결하고 그 관급에 있는 그런 정보라든가 네트워크를 어, 지역 주민들을 위주로 네트워킹을 구성을 해서 연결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협의체가 왜 생겨날까요? 그 지역 환경이나 인구 분포, 산업 구조, 뭐 이렇게 각 지역마다 이렇게 다 틀리겠죠. 근데 이거를 하나의 획일적인 그 복지 서비스로는 해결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그쪽에서 살아왔고 또 같이 하고 싶은 일을 재미, 재미있게 해나가는 동네 복지 구성, 구심체가 필요한 겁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목적은 민간 협력의 구심점으로서 지역사회 보호체계를 구축하고 운영합니다. 또 그리고 수요자 중심의 통합적 사회보장급여 제공 기반을 마련해야지 될 것 같고요. 지역사회 내 어, 제공기관, 법인, 단체, 시설 간 연계 협력으로 지역 복지자원의 효율적 활용 체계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민간 협력을 통해 사각지대, 예, 구석진 지대의 발굴 및 지원 강화를 위해서 읍면동 단위의 주민 네트워크를 조직하는 데 어, 목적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원칙은 너무 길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제천시에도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있는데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자료실이라든가 사진첩을 통해서 이렇게 잘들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그 파견 나온 장애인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지? 안 보여. 네, 찾아가 볼게요. 어디 있을까? 발견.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이거 유튜브 나와도 돼요?
어, 싫어요.
뭘 싫어? <laughs> 인터뷰 해야 돼. 오늘 우리 처음 온 친구 이름 뭐지?
아, 제 이름 엄기현이라고 합니다.
어, 기현이. 지금 어때? 오니까?
아, 좀 하다 보니까 저한테 좀, 좀 적성이 맞고,
적성이 맞는다고? <laughs> 청소만 하고 있는데? <laughs> 이따가 음료수도 만들어야 돼.
아,
응. <laughs> 알았어. 하고. 안녕, 소리나.
안녕하세요.
어, 유- 유튜브 나올 거야.
네.
괜찮아?
네.
<laughs> 이렇게들 아주 열심히들 하고 있어요. 네. 네. 이게 전부가 아니라 그 이렇게 뭐 청소도 하지만 또 이따가 음료 만들기 체험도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어느 곳에 취업을 하든 간에 어, 기초서부터 탄탄히 음료도 만들고 청소도 해보고 이러면서 어, 사회성도 키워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다 만든 거예요?
네.
와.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저요, 저요.
어, 이거 서린 씨 뭐 만들었어요?
카페 모카요.
카페 모카가 어디 있어요?
여기.
맞아요. 체리 씨 뭐 만들었어요?
저요, 카라멜 마키아토요.
마키아토 어디 있어요?
여기요.
우리 예슬 씨 뭐 만들었어요? <laughs> 너무 잘 만들었죠? 우리 엽연초의 직원들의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 엽연초로 놀러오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